안녕하세요, 믿차 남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저렴한 차량을 발견해서 왜 이렇게 저렴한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게 2018년식인데 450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팀장님, 이건 왜 이렇게 저렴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정비기능사 김수현 팀장입니다. 이 차량은 르노의 SM5 노바 차량이고요. 2018년 5월 등록에 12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2.0 가솔린 엔진의 클래식 등급이고요. 본네트 포함해서 양쪽으로 휀다가 교체가 된 차량이고요. 백판이랑 트렁크 lid까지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그렇다 보니까 시세가 아무래도 좀 저렴한 편입니다.
근데 이렇게 사고가 있는데 사도 되는 거 맞아요?
엔진이나 휠하우스까지 데미지가 들어온 차량이면 피하는 게 맞지만 이렇게 외판 껍데기나 뒤쪽 같은 경우는 사고 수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지 체크하시고 보시면 가성비 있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클래식 등급이면 클래식해서 옵션이 하나도 없는 건가?
그건 아닙니다. 이 차량은 클래식 단일 트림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기본적으로 많이들 찾으시는 스마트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추가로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 들어가 있고요. 클래식 등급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옵션이 많이 없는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중형 세단이면 공간은 널널해요?
지금 뒷자리를 보면 이제 legroom이나 헤드룸, 일단 공간성은 확실히 있어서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합니다.
오, 진짜 넓다.
상당히 넓죠?
SM5는 소나타나 K5에 비해 많이 별로인가요?
일단 K5랑 소나타, 이제 현대기아 차량과 비교했을 때 뒷자리 공간성이나 그리고 수리 비용, 유지 비용 이런 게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가성비로는 가격밖에 볼 게 없습니다.
예전 SM520 시절 고장이 안 난다고 유명했는데 이 차도 고장이 안 나나요?
맞아요. 이 차량은 이제 장고장이 없기로 유명한 중형 세단인데 굳이 꼽자면 미션 쪽 그리고 주차 센서를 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부품 수급은 괜찮아요?
전국적으로 서비스센터가 아직도 많다 보니까 일단 부품이 없어서 수리가 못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지만 부품 가격을 보면 수입 차량으로 분류가 되다 보니까 공임비, 부품비가 현대기아 차량보다 조금 비싼 편입니다.
얼마나 비싼데요?
1.5배부터 많게는 2배까지는 보셔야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에어컨 수리를 했는데 조금 비싸더라고요.
이 차가 450만 원이잖아요. 그럼 이 차량은 가격 빼고 장점이 없는 거예요?
아니죠. 일단 실제로 보면은 가격 대비했을 때 옵션을 가져갈 수 있고요. 그리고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없는 거.
그리고 이 차량은 타이어도 새 거예요. 23년도 타이어를 지금 껴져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80% 이상인 정도로 지금 타이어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그리고 중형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널널한데요. 실제로 보시면 생각보다 되게 넓습니다. 그리고 조수석과 뒷좌석의 가죽 상태를 보면요, 전차주분이 굉장히 깨끗하게 운용을 하셨고요. 뒷좌석도 한번 보시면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차마다 왜 가죽 상태가 이렇게 달라요?
이 가죽 상태 같은 경우는 전 차주분이 몇 명에서 운용했냐가 제일 중요한데요. 만약에 패밀리카로 4분에서 계속 운행을 했다면 뒷좌석도 앞좌석도 가죽 상태가 좋지 않은데 혼자서만 운행을 했다면 당연히 조수석과 2열 시트 상태는 좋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전 차주분의 환경적인 요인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이 가죽 상태도 어떤 가죽이 들어갔냐에 따라서 상태가 좀 많이 바뀌는데요. 특히 BMW나 렉서스처럼 이제 시트 가죽 상태가 내구성이 좋은 차량들은 좀 오래 타도 좋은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요. 벤츠나 옛날 에쿠스 같은 가죽 재질을 사용하는 시트는 조금만 사용해도 오래 사용한 것처럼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가죽을 사용했냐도 가죽 상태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럼 이 차량 연비나 주행 질감은 어떤가요?
지금 바로 출발해 보시죠. 이 차량은 엑셀을 밟을 때 약간 묵직한 느낌은 있는데요. 현대기아 차량에 비했을 때 좋다 안 좋다를 좀 구분하는 건 잘못된 것 같고, 실질적으로 운행을 했을 때 아, 이 차량이 뭔가 불편하다, 아, 승차감 별로다, 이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르노 차량은 이제 뒤에 서스펜션이 torsion beam이라는 것 때문에 좀 논란이 많은데요. 이 차량은 뒤에 multi-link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앞좌석은 물론이고 뒷좌석까지 승차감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SM6를 구매하실 분들이라면 SM5를 한번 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그럼 SM6랑 가격 차이는 얼마나 나요?
적게는 600만 원부터 많게는 1000만 원 이상까지 차이가 나서 진짜 가성비 하나만큼은 정말 훌륭하다.
그럼 운행을 하면서 단점이 되는 부분은 없나요?
단점이라고 말할 거는 사실 많지 않은데 복합 연비가 리터당 11.3km 정도로 그렇게 높지 않은 수준이고요. 2.0 가솔린 엔진에 CVT 미션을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그렇게 좋진 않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시운전하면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 미션입니다. CVT 미션 같은 경우는 고장이 났을 때 수리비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니까 시운전을 통해서 두 대, 세 대는 이제 비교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수리비 얼마나 나오는데요?
적게는 150, 많게는 200만 원 넘게도 나오니까 꼭 시운전 해보면서 판단해야 됩니다.
그럼 초보자분들은 어떻게 판단해요?
미션에 울컥거림이 있으면 바로 의심을 해보셔야 되고요. 운행을 하시면서 RPM만 계속 올라간다, 그것도 이상 증상 중 하나니까 꼭 시운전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르노 차량의 장점은 하체 부식이 굉장히 강하다는 점인데요. 실제로 같은 연식에 태어난 현대 기아 차량과 비교했을 때 부식이 상당히 없는 편입니다. 제가 리프트 점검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녹이 너무 많으면 어떡해요?
그런 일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laughs> 리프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하체 부식이 진짜 많이 없는 거예요?
일단 맨 바, 그리고 lower arm, 그리고 upper arm, assist arm 등 부식이 상당히 없는 편이고요. 이 정도면은 18년식 기준에서 진짜 상당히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제 미션과 엔진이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 누유가 시작이 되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르도록 설계가 되어 있으니까 밑을 봤을 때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데, 특히 가장 많이 누유가 되는 곳은 여기 리데나 부분입니다. 하부팬도 마찬가지고요. 이 차량은 지금 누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하체도 보시면요, lower arm bushing, 등속 조인트 부트 상태, 볼 조인트 부싱 상태, 그리고 링크 부싱 상태가 보이는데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고질병 이야기해 주실 거 있어요?
추가적으로 보셔야 할 곳이 있는데요. 바로 뒤쪽으로 좀 모셔볼게요. 여기 보시면 주차 센서가 있는데요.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될 때도 있지만 뒤에 장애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차 센서가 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주차 센서가 고장이 난 거기 때문에 SM5를 보시는 고객님은 주차를 하시면서 이 센서 쪽에서 오작동이 있는지 없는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SM5 검수를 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상태는 양호한 편이라서 고객님한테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이 또 저렴하잖아요.
그러면 모든 고객님 차량 이렇게 봐주시는 거예요?
믿차에서는 당연히 시승과 리프트 점검까지 당연히 해드리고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시면 저한테 맡겨주시면 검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정비사 팀장님이신 저희 김수현 팀장님께서 SM5를 소개드려 봤는데요. 가성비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었던 것 같아요. 믿차에서는 이렇게 시운전부터 리프트 점검까지 검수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정비사 동행 믿차로 연락주세요. <laughs>